자, 오늘 공부한 내용 스스로 해결하기 오 번 풀이하겠습니다. 점 P가 제이 사분면 위에 있는 점일 때 다음 점은 제 몇 사분면 위에 있는지 구하시오. 자, 일단 좌표 평면은 여기에서부터 제일 사분면, 이 사분면, 제삼 사분면, 제사 사분면으로 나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각 영역에 있는 점들의 특징은 공통된 부호를 갖고 있다. 일 사분면은 양수, 양수, 이 사분면은 음수, 양수, 삼 사분면은 음수, 음수, 사 사분면, 사 사분면은 양수, 음수 이렇게 선생님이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어, 점 P는 우리가 이 사분면 위에 점이라고 얘기만 해줬습니다. 그죠? 이 사분면 위에 있다라는 얘기는 어, 음수, 양수기 때문에 X좌표인 A는 음수라는 걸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B는 양수라는 걸 가르쳐주고 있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A가 음수, B가 양수일 때 다음 점은 몇 사분면 위에 있는가 했는데 일 번에 있는 A는 일단 X좌표인 마이너스 A는 A가 음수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호가 바뀌죠. 그래서 양수가 됩니다. 자, 여기 양수. 그 다음에 B는 원래 양수였어요. 자, 그래서 B는 또 양수. 자, 따라서 A는 양수, 양수이므로 A 마이너스 A, B라는 이 좌표는 양수, 양수 제일 사분면에 있는 점이다. 자, 이걸 알 수 있고요. 이 번. 자, 이번에 A 마이너스 B라는 X좌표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A가 음수였어요. 좀 전에 A가 음수였죠. 그러면 마이너스인데 거기에다가 B는 양수였어요. 양수. 양수를 빼라는 뜻입니다. 자, 우리 다시 쓰면 선생님이 자, 음수 빼기 양수 이건데요. 자, 여기 지금 뺄셈은 덧셈으로 바뀌면서 뺄셈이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같은 부호끼리 더할 때는 그 공통부호를 쓰죠. 그래서 얘는 음수. 따라서 A 빼기 B는 영보다 작다라는 사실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비는 어? A 곱하기 B가 지금 A는 양수, 아, 음수, B는 양수기 때문에 A 곱하기 B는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두 수의 곱은 음수가 됩니다. 그런데 이때 마이너스 에이비라고 했으니까 음수에서 마이너스 부호를 붙이면 반대가 되죠. 양수가 됩니다. 결국에 이제 여기 B라는 좌표 A 빼기 B, 마이너스 에이비는 얘는 뭐예요? 음수고 그 다음에 얘는 양수다라는 결론이죠. 그러면 음수와 양수니까 얘는 몇 사분면이 되겠습니까? 그렇죠. 제이 사분면이 되겠습니다.
육 번 다음 세 점 A, B, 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그 풀이 과정을 쓰시오. 자, 일단 좌표 평면을 선생님이 나타내겠습니다. 자, A라는 점은 이, 삼이니까 자, 여기가 되겠고요. A. 그 다음 B라는 점은 마이너스 이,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일. 자, C는 이, 마이너스 이니까 X좌표 이, Y좌표 마이너스 이 두 개가 만난 점 여기가 C가 됩니다. 자, B는 여기 두 개가 만나니까 여기가 B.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어, 자가 없어서 선생님이 좀 반듯하지는 못한데 일단 이 세 점 에이비씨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니까 연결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지는데 여기서 우리가 삼각형이 있으면 이렇게 삼각형이 있으면 아무 변이나 밑변, 높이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직각임을 확인해야지 높이가 되죠. 예를 들어서 얘를 밑변으로 하면 높이는 얘가 됩니다. 그리고 얘가 만약에 직각삼각형이라서 얘가 밑변이 된다면 직각으로 하는 얘가 높이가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삼각형에선 지금 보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얘를 밑변으로 한다면 우리가 높이는 뭐가 되겠습니까? 얘가 됩니다. 맞나요? 자, 그러면 밑변의 길이를 먼저 구하면 어, 여기에서 지금 이 길이가 되는데 이 전체 길이, 이 전체 길이는 여기 지금 A라는 좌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합을 구하면 됩니다. 이 길이는 삼이니까 이 길이는 이죠. 그래서 전체 밑변의 길이는 오가 됩니다. 밑변. 그 다음에 이 빨간색이 높이가 되는데 높이는 얘하고 얘를 더하면 높이가 되죠. 자, 얘가 지금 길이가 이고 그 다음에 얘는 영에서 마이너스 이까지 또 절대값 길이는 이입니다. 따라서 요 높이는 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따라서 약분하면 십이 됩니다. 자, 우리 어, 그림을 정확하게 그려보면 삼각형의 넓이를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그냥 무작정 이 점만 보고 있지 마시고 좌표 평면을 간단하게 그린 후에 위에 에이비씨라는 점의 위치를 찍고 그림을 삼각형을 직접 꼭 그려보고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순서, 순서쌍 그리고 좌표, 그 다음 좌표 평면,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제일 사분면에서 제사 사분면까지의 특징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잘 복습하고 그래야지 내일 그래프를 잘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잘 복습하고 오도록 합니다. 자, 내일 보겠습니다. 수고했어요.